네, 오늘은 스페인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스페인이 현지 시각으로 지난 구월 팔일 어, 이스라엘 버스에서 이 팔레스타인 테러리스트 두 놈이 총 난사하면서 또 가자지구 안에서 이스라엘 군인들이 네 명이 전사한 바로 그날이에요. 같은 날인데 구월 팔일 날 이스라엘로 가는 무기를 선적한 선박과 항공기 스페인 부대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할 거고 그런 항공기는 이 스페인 영공을 통과하지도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원래 제가 뭐 믿지는 않았지만 왜 이러는 겁니까?
그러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기본적으로 군, 이스라엘 군장비 수입 금지, 그 다음에 이스라엘 정착촌에서 생산되는 제품도 수입 금지, 일종의 비디에스죠. 그걸 법제화했습니다. 그 다음에 운라, 하마스의 어떻게 보면 외교부 역할을 하는 운라에다가 지원을 강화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스페인은 이번 조치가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그의 정부의 압박을 가해서 이제 팔레스타인 학살하지 마라, 뭐 이런 반유대 메시지를 지금 선동하고 있고요. 아이디에프의 작전 더 이상 자유권의 범위를 넘어섰다. 이건 학살이다라고 지금 선동하고 있습니다. 자, 일각에서는 이스라엘 현지에서는 이게 개인 비위 혐의를 이제 좀 정치적으로 좀 문제가 많나 봐요. 덕기한 정치적 쇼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스페인의 그 뿌리 깊은 반유대 정서가 있다라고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난주에는 프랑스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프랑스의 그 뿌리 깊은 반유대주의, 그리고 뭐 현재 현재 시점에서도 그 이 프랑스가 온갖 반유대주의의 온상이 됐지만 사실은 더 깊은 뿌리는, 반유대주의 뿌리는 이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스페인 반유대주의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 역사적으로 굉장히 뿌리가 깊어요. 예전에 천사백칠십구 년에 페르난도 왕 시절이에요. 그때부터 이 종교재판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이 유대인들을 스페인에서 어, 카톨릭으로 개종하지 않으면은 전부 다 불에 태워 죽이고 그런 그 아주 그 몹쓸 짓을 저지르면서 또 그거 또 모자라서 또 내쫓기도 했단 말이에요. 이 반유대주의의 아주 그냥 그 이 대조상격인 나라 스페인 맞죠?
그렇죠. 이제 그 스페인 역사의 가장 이제 중요한 분기점이 있습니다. 그게 천사백구십이 년인데요. 이때 무슨 일이 있었냐. 한편으로는 스페인에서 콜럼버스가 인도에 대한 대체 신항로를 찾겠다고 출항했어요.
음.
그래서 아메리칸 대륙을 실수로 발견했죠. 그 다음에 아라, 그러니까 이베리아 반도라고 하죠. 이제 스페인 대륙이 포르투갈이랑 같이 있는 데인데 거기서 이제 이슬람 체제에 있던 걸 갖다가 다시 교황이 교황 체제로 회복하는 이른바 재점령, 리콘키스타를 완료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딱 보면은 천사백구십이 년을 기점으로 스페인은 무적함대, 해가 지지 않는 제국, 패권의 서막을 알렸지만 동시에 패망의 씨앗이 잉태되는 시점이었죠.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면 카톨릭으로 개종하지 않은 유대인에 대한 공식 추방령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리고 천사백칠십팔 년부터 스페인 왕정의 종교재판, 이른바 Spanish Inquisition을 삼백오십 년 동안 지속을 했죠. 그래서 이제 반유대 정책이 그때 뿌리가 내려져서 씨앗이 뿌려졌는데, 여기서 이제 추방당한 유대인이 어디로 갔냐? 이지에 밝은 유대인들이 네덜란드로 이제, 어, 이주를 했죠. 거기서 이제 네덜란드가 유대인 인구를 받아들이면서 국제무역과 금융산업을 일으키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유대인이. 그래서 십칠 세기에 동방무역, 동인도 회사라는 걸 설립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해상 패권을 장악했죠. 물론 시-, 스페인은 십육 세기에 반짝 패권하다가 이제 바로 그냥 사그러들었습니다. 왜? 그 파워, 그 유대인 파워가 이제 네덜란드로 가서 네덜란드가 동인도를 장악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패권에서 무너졌다는 이제 그 유-, 유대인의 이동 경로에 따른 그 패권의 흥망성쇠가 명징하게 나타나고 있죠.
그때 그 저 스페인에서 쫓겨난 유대인들이 어, 저 네덜란드로도 가고 또 프랑스로도 가고 북유럽 쪽으로 이제 유럽 쪽으로 많이들 갔지만 또 일부는 그 지브롤터 해협으로 이렇게 건너서 아프리카, 모로코로 많이 가요. 그래서 모로코에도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유대인들이 또 이스라엘로 와가지고 모로칸이라 그러거든요. 아, 이스라엘에서 이 모로칸 유대인들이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 스페인에서 추방된 유대인들 중에 뭐 네덜란드도 가고 그러지만 오스만 제국으로도 많이 갔어요.
그렇죠. 이제 이른바 종교재판, 이제 Spanish Inquisition으로 대박난 나라가 바로 이제 오스만 제국이죠.
음흠.
전부 다 이제 이스탄불로 이주를 했거든요. 그 당시에 주로 어떤 유대인이 갔냐면, 어, Sephardic 유대인이 이제 그쪽으로 넘어갔다라고 얘기하는데, Sephardic 무슨 뜻이냐면은 히브리어로 스페인이라는 뜻입니다.
세파르.
그러니까 Spaniard를 이제 그렇게 발음을 한 건데, 그래서 가서 뭐 어떻게 했냐? 또 마찬가지 네덜란드에서 번성했듯이 오백 년 이상 오스만 제국에서 고위 관리, 외교관, 그 다음에 그 상인, 이게 비즈니스, 그 다음 기술 분야에서 대성공을 거둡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하나의 그 종족으로서 그 오스만 투르크에서, 오스만 제국에서 성공한 게 아니라 오스만 제국 전체가 올라간 거예요.
음.
오스만의 문명수를 확 끌어올렸고, 어떻게 보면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지중해 패권 장악하는데 일조를 한 게 유대인 그 핵심 브레인들이죠. 그래서, 그래서 아시겠지만 이제 그 벤구리브 총리가 나온 대학이 이스탄불 대학입니다.
음.
이스탄불 하면은 전 세계 문화 문명의 중심지, 코스모폴리탄이라고 설명하는 그 문명의 중심지 역할을 해내는 게 바로 유대인 덕분이었다는 거예요. 오스만 제국이. 근데 스페인은 어떻게 됐냐? 어, 대서양과 이제 지중해에서 패권을 다 뺏겼어요. 자, 첫 번째 오스만 제국이 본격적으로 지중해를 장악하면서 그 이베리아 반도 보면 오른쪽으로 나가면 이제 그게 이제 지중해인데 거기 막혀버렸어요. 오스만 투르크 때문에, 제국 때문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그 신교도 칼뱅주의로 중무장한 네덜란드가 이제 독립을 하면서 천오백오십, 천오백팔십팔 년에 하면서 인도양을 또 장악, 저 대서양 인도양을 또 장악합니다. 그러니까 스페인은 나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쪼그라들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우로는 대, 우로는 지중해, 좌로는 대서양의 패권을 잃어가지고 천육백구 년부터는 어떻게 보면 스페인의 해상 패권이 어, 네덜란드, 영국으로 넘어가서 제국이 완전 쇠락했다. 이게 누구 때문에? 종교재판, Spanish Inquisition 때문에 유대인 추방에 대한 어떤 결과값이 이렇게 드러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대인 디아스포라의 역정이 바로 제국의 흥망성쇠를 결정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보면 오늘날 스페인은 어떻게 지내는가? 어, 오늘날 스페인 과거에 이제 피그라고 했죠. <clears throat> 그리스 뭐 이런 나라들이 금융위기하고 게으르고, 근데 최근에 스페인이 금융위기를 극복했어요. 어, 근데 노동개혁도 해가지고 이제 유럽의 이제 경제 엔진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트럼프발 관세를 엄청 두드려 맞았습니다, 최근에. 왜냐하면 어, 스페인 총리가 나토 방위금 분담금 오 퍼센트를 안 내겠다고 우기는 바람에 이제 다시 또 암흑 속으로 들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유대인을 핍박하거나 추방하거나 반이스라엘 하면은 그게 반드시 국가 재정 위기로 온다라는 어떤 명제가 하나의 공식이 성립이 됐습니다.
스페인, 아니, 저, 저 오스만 제국은 육백 년 이어졌는데 어느 정도 이 영토를 확장을 했냐면은 저 북쪽으로는 오스트리아 비엔나까지 하고 또 동쪽으로는 저 아라비아 반도, 사우디아라비아죠. 지금 예멘이 있는데 거기까지 영토를 확장하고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뭐 당연히 이스라엘은 당연히 이제 그 오스만 제국이고 그다음에 어 아프리카에서도 북, 북아프리카 지역도 다 지금 그 오스만 제국이 먹었을 정도로 그야말로 그 그때 당시에 오스만 제국의 땅을 밟지 않고는 돌아다닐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이 제국이 광활하고 찬란했어요.
그렇죠.
육백 년을 제국으로 이 영광을 누렸으니까. 그러나 그 찬란했던 육백 년의 오스만 제국도 멸망하게 되는데 패망의 오스만 제국의 패망도 역시 유대인과 관련이 있죠.
그렇죠. 이제 오스만 제국의 퇴조가 이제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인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 오스만 제국 국내적인 상황에서 보면 그때 유대인에 대한 압, 탄압과 압제가 시작이 되기 시작합니다. 정확하게 시기가 일치해요. 징벌적 세금 부과 유대인에 대한 또 예배 탄압, 그 다음에 하수도 청소의 의무화, 뭐 등등 뭐 세금 뭐 말할 거 없이 이런 각종 반유대 정책들이 뭐 펼쳐나가고 있었죠.
아하.
그래서 뭐 오스만 제국의 패망에 대해서 여러 학자들이 분석한 게 있는데 뭐 여러 사회적 문화적 체조 현상이 존재했지만 결정적인 거는 일 차 대전 때 줄 잘못 썼죠. 그때 이제 일 차 대전 당시 독일과 동맹을 먹어가지고 영국, 프랑스 연합국이 무참하게 패배를 했습니다. 독일이 또 이 나치의 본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반유대 동맹과 결과는 제국의 패망이라는 것이죠. 오스만하고 독일하고 이제 반유대 동맹이 결국에는 제국의 패망을 앞당기는 결과가 됐고, 그러면 유대계, 이게 유대인이랑 무슨 상관이냐? 바꿔 말해서 앞서 얘기한 것처럼 코스모폴리탄을 갖다가 지칭할 정도로 전 세계 중심이었는데 그런 지식계 유대인 지식인들을 다 하층민으로 몰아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략적 판단을 못하고 오판해서 독일이랑 동맹을 맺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대인 지식의 유출, 드레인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했다라고 보는 게 어떻게 보면 정확한 분석인 것 같습니다.
이게 유대인들이 그 이, 자기네 고국 이스라엘을 떠나서 이렇게 남의 나라에서 살다 보니까 어, 효율적이고 집약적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해서 머리도 똑똑하고, 똑똑하지 않으면은 그 옛날에 그 우리 부모님들도 가난할 때 맨날 배워야 산다, 아, 공부를 열심히 해야 결국 우리가 산다, 막 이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도 그렇게 해서 똑똑하고 또 결국은 돈이다. 그 돈을 또 얼마나 많이 끌어모았습니까? 그러니까 돈과 이 지식과 어, 이런 것들을 유대인들이 가는 데마다 그것이 모여들었는데, 그 유대인들을 쫓아내면서 스페인도 망하고 오스만 제국도 망하고 이 꼴이 났어요. 그때 당시에 그 유대인들이 살던 그 아랍권에서도 역시 그 아랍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막 추방을 한단 말이에요. 오스만 제국처럼. 역시 마찬가지로 그 아랍권에서도 그 유대인을 쫓아내면서 유대인들의 그 재산 유출 빠져나가는 거죠. 그것도 굉장히 큰 타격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십 세기까지 이제 오스만 패망 이후 천구백사십팔 년 기준으로 그 아랍 민족주의 또 이거에 민족주의가 이슬람화돼 가지고 또 유대인에 대한 박해 추방이 중동에서 발생을 했죠. 아랍권 국가에서. 그래서 이거를 연구한 단체가 있습니다. 제이제약이라고 아랍 내 유대인의 정의를 위한 연대, Justice for Jews for Arab Countries라고 있는데, 이들이 지난 오 년간 전수조사를 한 거예요. 유대인 난민의 증언, 사료, 기초통계, 미국, 영국, 프랑스 등 이십이 개 국가의 국가 저-, 기록물 전수조사에서 밝혀낸 게 있는데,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아랍권에서 추방되는 유대인에 관한 재산 몰수 피해가 자그마치 이천육백삼십억 달러. 이, 그 인플레이션 오늘 가치로 그래서 한, 한화로 하면 삼백육십오조 원의 재산 피해를 봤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중동판 종교재판 Spanish Inquisition이 또 발생했으니 중동 나라가 제대로 돌아간 나라가 없죠. 근데 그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음, 추방당한 유대인의 구십구 퍼센트는 북아프리카와 중동 지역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음.
국가별로 보면 알제리, 이집트, 이란, 이라크, 레바논, 이 국가 이름만 들어도 엄청 못 살잖아요. 사실상 다 빨개진 거죠. 그리고 이런 나라들이고, 어, 그다음에 아랍권에서 유대인 인구 붕괴를 보니까 튀니지에서 원래는 사십팔 년 기준, 천구백사십팔 년 기준 십만 오천 명에서 지금은 천오백 명으로 줄었어요. 그만큼 유대인 인구가 빠져나가면서 쇠락과 같이 정비례 곡선이다. 그 다음에 알제리 같은 경우 십사만 명, 사십팔 년 기준. 근데 지금은 빵, 영 명. 그러니까 엉망이죠, 알제리도. 이라크도 마찬가지. 어, 사십팔 년 기준 십사만 오천 명에서 지금은 다섯 명. 그러니까 이라크도 엉망이지 않습니까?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총 자산, 그 재산 손실, 유대인 재산, 부동산, 그 교회 등등 이런 것까지 다 몰수를 당했죠. 그게 이천육백삼십억 달러인데, 어, 국가별로 보면 뭐 보면 딱 답이 나와요. 이란 육백십억 달러를 몰수했고, 이집트 오백구십억 달러, 이라크 삼백사십억 달러. 그러니까 이게, 이게 자, 재산과 인명을 이렇게 몰수해 가면은 당연히 망하는 거죠. 그래서 중동 난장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근 그래서 이 전문 연구기관에서 뭐냐면 팔레스타인 난민 문제만 얘기할 게 아니라 유대인 난민, 난민 문제가 더 심각하다. 중동에서 쫓겨난 유대인 난민 문제가 보상은커녕 언급도 안 된다. 그래서 요번 유엔 총회 때 제네바에서 이거를 보고 자료를 올린다고 합니다.
음.
예.
이란도요, 천구백칠십구 년 이슬람 혁명 일어나기 이전까지만 해도 그 안에 이란에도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워낙 똑똑하고 돈이 많으니까 그 이란 국가, 뭐 어느 나라든지 유대인들이 있으면은 그 국가의 이란에서 특히 그 이 상층부에서 많이 살고 있었죠. 그래서 그 이란의 교수들의 몇십 프로가 뭐 유대인들이고 또 의사도 많이 있고 또 과학자들도 또 유대인들이 많고 제일 중요한 또 금융가 중에서도 또 유대인들이 많은데 하도 이란에서 이 유대인들을 핍박을 하니까 이 사람들 다, 다 빠져나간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칠십구 년 이후에 이란이 어, 이슬람을 정식 자기네들 국가로, 어, 정, 국가 종교로 세우는 동시에 나라가 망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죠.
경제가 어려워진 거예요. 이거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이 분명히 창세기에 뭐라 그랬냐면은 아브라함을 향해서 너를 축복하는 자는 내가 복을 주지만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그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향해서 핍박을 하거나 유대인들을 내쫓게 된 나라, 그 민족, 지금까지 끝이 좋은 민족이 없습니다.
그렇죠.
애굽이 그랬잖아요.
그렇죠.
애굽이 옛날에는 피라밋 만들고 스핑크스 만들고 미라 만들고 그 찬란했던 문명이 지금 뭐 뭡니까? 피라밋 가지고 관광 수입으로 먹고 사는 나라로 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유대인들 막 다 내쫓아가지고 또 뭐 바벨론도 그랬죠.
그렇죠.
뿐만 아니라 뭐 로마도 그랬고, 로마도 지금 뭐 별 볼 일 없죠. 스페인 그랬죠. 오스만 제국 그랬죠. 영국 그랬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미국이란 말입니다. 미국에 얼마나 뉴욕에 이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걱정되는 것이 요번에 이제 십일월 달에 뉴욕 시장 선거가 있는데 여기서 지금 가장 그 유력 후보 일 위 이 양반이 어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반유대주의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여론, 공식 여론조사만 보- 지지율 보면은 사십육 대 이십사로 무소속 앤드류 코모 전 뉴욕 주지사를 앞서고 있어요. 더블 스코어 차이로.
그러니까 일 위가 지금 맘, 맘다니, 맘다니.
맘다니, 이 사람인데 맘다니라는 인물이 어떤 거냐? 뭐 민주당 기본적 사회 뭐 사민주의라고 얘기를 하지만 극좌파죠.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사회적인 정책 스탠스가 무상복지, 무상의료 뭐 이건 기본인데 여기에 반유대 친팔레스타인까지 가미됐습니다. 미국 학내 이스라엘 지지를 제국주의, 백인 우월주의로 낙인 찍으면서 이스라엘을 나치로 치환하는 전형적인 극좌파 반유대 정책을 하고 있고요. 이런 얘기도 했어요. 유대인 폭력은 정당하다. 왜?
어.
제국주의의 압제니까. 그러니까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들고 가해자를 피해자로 만드는 이런 거고, 이 집안이 또, 또 가난한 뭐 이런 출신 사회주의 운동가가 또 아니고 이른바 얘기하는 금수저 좌파, 리무진 좌파, 알마니 좌파, 우리로 치면 강남 좌파 같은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지금 하고 있다는 게 좀 문제가 심하죠.
이 사람이 우간다 출신이라고 그러는데.
그렇죠.
어.
그렇다면 만약에 이 맘다니가 금년 십일월 달에 우리는 원하지 않지만 만약에 뉴욕 시장이 된다면은 분명히 반유대주의, 그다음에 반이스라엘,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요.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뉴욕에 오게 되면 바로 내가 시장일 경우에는 바로 체포해서 교도소에서 집어넣겠다라고 그렇게까지 얘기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만약에 시장이 되면은 그곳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 굉장히 긴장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유대인들은 이 맘다니 후보에 대한 입장, 선호도 어떻습니까?
지금 유대계 여론조사가 있는데 유대계를 대상으로 한 거예요. 백오십이 명 대상으로 샘플 사이즈로 했는데 세속주의가 구십구 명, 정통파가 오십일 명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사십삼 퍼센트가 맘다니를 지지한다.
음흠.
그리고 이십육 퍼센트가 쿠오모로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성향별로 이제 소위에서 보수 성향은 약간 정통파 유대계를 얘기하는데 삼십삼 퍼센트가 코, 쿠오모 지지사, 맘다니 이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로 앞서고 있는데 반면 세속개혁 무종파 유대계, 세속주의, 극좌파라고 저는 표현합니다. 이들이 정치성의 극좌거든요. 맘다니는 오십오 퍼센트 대 쿠오모 이십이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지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유대인의 적은 극좌 유대인이다. 그리고 엔와이티의 사주가 유대인이죠.
이런.
근데 반이스라엘 선동의 앞잡이를 쓰고 있습니다. 즉 이걸 보면서 앞에서 주제와 연결돼서 보면은 결국에는 이것도 이제 미국 말씀하셨는데 팍스 아메리카나의 종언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반유대 움직임이 이제 제도화되는 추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최근 오늘 아침 새벽에 좀 슬픈 소식이 있는데 미국 그 마가 보수 진영의 청년 지도자 찰리 커크가 어, 정치 테러로 암살을 당했어요. 저격총에 당했는데 그 사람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면서 강력한 이스라엘 옹호자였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당선의 일 등 공신이었던 거죠. 저격을 당한 거예요. 앞서 얘기했듯이 그 지도에 나온 것처럼 스페인의 그 세파딕주가 네덜란드로 가고 또 프랑스의 위그노들, 신교도들이죠. 그들이 이제 네덜란드 가가지고 번성했죠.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전부 다 어디로 왔습니까? 미국으로 왔죠. 그래서 뉴욕으로 유대인과 기독교인, 그러니까 신교 칼빈주의자들이 가가지고 만든 나라가 미 합중국이에요. 유대 기독교 문명을 베이스로 만든 최강 패권인 미국이 나왔는데, 어, 지금 한쪽에서는 이스라엘 탄압하고 한쪽에서는, 어, 애국보수 기독교 운동가를 지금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상징적인 의미가 아니라 본격적으로 미국은 내전 상태로 들어갔다라고 보여지고 이게 제국의 쇠락을 보여준 하나의 indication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